똥 오줌을 눈 다음에는 물을 꼭 내려요.
게요.
어, 처음부터 다시 해야지, 시호야. 처음부터. 토끼가 변기에 앉아서 오줌을 누었어요.
여기 안 갈까?
참 잘했어요.
놀랄까요?
오줌을 누고 난 뒤에는 잊지 말고 물을 내려요.
그, 그,
물을 내려. 아이고, 방구뽕 아니야. 물을 내려요. 그렇죠. 뿡은 아니잖아, 시호야. 다음.
건강하고 예쁜 똥을 누웠구나.
어, 오줌 싼 건데.
참 잘했어요.
나게,
음, 다음 넘겨주세요.
아캉,
사탕 아니야. <laughs> 오줌 쉬.
아캉, 시,
음, 다음 넘겨주세요. 곰이 변기에 앉아서 똥을 기운차게 잘 누어요. 똥을 누고 난 뒤에는 잊지 말고 물을 내려요.
그래요.
똥 안녕.
안녕,
원숭이가 변기에 앉았어요. 힘을 주니 방귀가 뿡!
그래요. 분,
뿡! 방귀 냄새는 금방 날아가니까 물을 내리지 않아도 돼요. 물을 안 내리는 거래요.
네, 아니에요.
음, 변기 앞에 서서 오줌을 누어요. 바지를 내리고 쉬. 참 잘했어요.
건강하고 예쁜 똥을 누웠구나.
쉬한 건데?
참
휘,
음, 오줌을 누고 난 뒤에는 잊지 말고 물을 내려요.
잘했어요.
오줌 안녕. 아니지.
아니,
변기에 앉아서 큰 힘을 주었어요. 똥이 붕당 똥을 누었어요. 참 예쁜 똥을 쌌어요. 잘했어요.
그래요.
잘했어. 이때 눌러야지.
건강하고 예쁜 똥을 누웠구나.
그래요.
음, 근데 뭐 잊은 거 없니?
건강하고 예쁜 똥을 누웠구나.
똥 안녕하려면 어떻게 해야지?
참 잘했어요.
맞았어. 똥 안녕.
안녕.
똥 오줌을 누고 난 다음에는 깨끗이 닦고 물을 내려요.
까매.
보글보글 비누 거품으로 손도 싹싹 씻는 것도 잊지 말아요. 손 씻, 손 씻어야지, 시우야.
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유성의 온천수를 이제 유성온천 사우나에서.
끝!